우리를 보내시는 예수, 우리를 보내시는 예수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 옆 사람을 향해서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당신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당신에게 복을 주십니다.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절규하셨지만 잠시 후에 모든 것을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무덤 속에 갇혀있지 않고 돌무덤을 열고 나와서 부활하셔서 지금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다 도망갔으며 예수님을 배신하고 다 제각각 제 곳으로 다 흩어져 갔습니다. 만약 십자가에서 끝이 났더라면은 교회는 탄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좌절하고 배신하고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교회가 탄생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십자가의 사건에서 끝나지 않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탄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십자가의 사건이 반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십자가 이 사건이 어떻게 반전이 되어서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돌무덤에 그렇게 이제 장사를 지내놓았을 때 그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돌무덤을 찾아간 사람들은 여인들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여인들 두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을 때 그때 돌 무덤이 열려 있고 무덤이 빈 무덤이라는 것을 여인들이 제일 먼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빨리 달려와서 정말 빈 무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확인을 했지만 여전히 두려움에 쌓여서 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빈 무덤에 계시지 않은 것은 확인을 했지만 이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움에 쌓여서 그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두 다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가운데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문들은 닫혀 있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한가운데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과학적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몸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몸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 예수님께서 하신 첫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첫 말씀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평안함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가장 필요한 것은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내 마음이 편안한 것, 주님 주시는 평강을 내가 누리는 것, 그것보다도 최고의 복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신 첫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저와 여러분들도 언제 어디서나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에게 평강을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이미 말씀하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미 제자들이 다 제 곳으로 다 제각기 흩어지고 도망갈 것을 다 아시고 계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다 나를 두고 다 흩어져도 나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래서 나는 이 평안하다. 예수님께서 미리 그렇게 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왜 평안하시냐? 온 세상이 예수님을 대적해도 왜 예수님은 평안하셨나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평안하다. 그래서 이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려 하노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미리 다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강, 이 평강을 늘 어디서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또 다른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날마다 스마트폰을 켜면은 새로운 정보, 새로운 지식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들이 우리를 평강으로 이끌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주는 평강은 우리는 나의 욕구가 충족이 되면은 잠시는 평안하지만 또 우리는 더 큰 욕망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평안함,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는 평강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두려워 떨고 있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불안한 시대를 무엇으로 살아가겠습니까? 돈이 있다고 마음이 편안합니까? 내가 건강하다고 마음이 편안합니까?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으로 이 불안한 시대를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19절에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20절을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의 얼굴을 보니 평강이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장면을 자세히 설명한 누가복음 24장을 보면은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셨으니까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것입니다. 문은 닫혀 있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시니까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귀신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나타나셨어도 무서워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실 때도 제자 베드로가 귀신이다 하면서 소리쳤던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을 보고 귀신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워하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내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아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을 보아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살과 뼈가 있느니라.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몸에는 손자국과 창자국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실 때 비로소 이제 제자들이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반복해서 평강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중요한 것을 말씀하실 때 두 번 반복을 해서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처럼 반복해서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늘 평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는 것은 평강한 사람들이 모인, 이제 제자들이 이 예수님으로부터 평강을 얻어서 그 평강을 얻은 그 제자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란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평강이 흘러야 됩니다. 교회 오면 그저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가 나오고 늘 내 마음이 평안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란 것은 평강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 화진교회가 평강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모였을 때 그저 이 교회의 문을 열고 들어와서 앉았을 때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나님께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고, 그런 것이 바로 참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후에 그들에게 평강을 통해서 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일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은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먼저 평강을 통해서 평강해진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세상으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내가 그것을 너희들에게 믿게 하려 합니다. 예수님의 늘 기도는 그거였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온 것이다. 이것을 너희들이 믿어라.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것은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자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에게는 결코 하늘의 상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평강을 주신 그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사실 교회란 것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가정으로 보내시고 또 직장으로 보내시고 사업처로 다 보내시고 우리를 다 보내셨어요. 우리는 다 보냄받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두려워 떠는 사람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두려움에 젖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보내셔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이 보내실 때 갈 수 있습니까? 평강을 얻은 사람만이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먼저 평강함을 주시고 그리고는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보낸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냄받은 곳이 어디입니까? 내 직장, 내 가정, 내 일터, 그곳으로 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냄받은 곳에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평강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나에게 평강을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평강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실 때 그저 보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실 때 그냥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보내면은 안 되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성령을 주셔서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면 보면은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시사 너희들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장면을 보면 우리가 창세기 2장 7절에 있는 그 장면과 겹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하고 숨을 내쉴 때 그들이 성령을 받을 때 비로소 그들은 살아있는 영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성령을 구해야 합니까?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기 위해서는 성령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야 내가 비로소 살아있는 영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서야 우리가 비로소 보낸 곳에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은 두려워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오셨습니다. 왜? 이 어둠 속에서 이 갇혀있는 이 죽어가는 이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던 것입니다. 이제 다시 예수님은 제자들을, 구원받은 그 제자들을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화진교회로 불러주셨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끼리 예배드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냄받은 그곳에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일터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명이냐 하면은 23절에 나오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면은 복음을 듣는 자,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는 모든 죄가 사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은 그 사람의 죄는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우리가 보냄받은 그곳에서 예수님의 그 평강을 누리면서 우리는 성령을 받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저번 주일에는 우리 평양노회 남선교회에서 남선교회 연합회에서 코로나로 인하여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작은 교회들을 방문하고자 세 분의 장로님이 우리 교회를 방문하셨는데요. 지난 목요일 날 방문하셨는데 우리 교회를 보고 아, 인테리어가 너무 세련됐다면서 그 세 분 장로님 가운데 한 분이 인테리어를 담당하시는 장로님이세요. 그래서 다 모두 다 서울에 그 서문교회, 그 서울에서 다 큰 교회에 있는 장로님인데요. 딱 들어서자마자 교회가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서울에 이런 교회가 잘 없다는 거예요. 이런 인테리어를 한 교회가 잘 없다는 거예요. 아, 인테리어 이런 게 너무 이게 이 인테리어 수준은 강남에 있어야 된다고. 이 교회는 강남에 있어야 될 그런 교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7년 전에 여기를 개척해서 문을 열었을 때 오신 성도님들이 다 하시는 말씀들이, 아니 교회 공사를 하다 말았어요. 왜 저기 널빤지에 왜 칠을 안 했어요? 그런 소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인테리어 이걸 하시는 분이 일부러 칠을 안 한 거예요. 칠을 하면 촌스럽다는 거예요. 그냥 자연 그대로의 그 멋을 살리기 위해서 저대로 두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좋다. 그래서 일부러 칠을 하지 않았는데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은 다들 왜 칠을 안 했느냐고 그러시는데 어저께 서울에서 오신 그 장로님들은 딱 알아보더라고요. 아, 이 인테리어가 아주 세련된 인테리어라고. 그러면서 이 긴 의자도 이렇게 보시면서 우리 교회 의자보다 훨씬 더 좋네요. 그 서문교회, 그 큰 교회보다도 이 의자가 훨씬 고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 사실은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인테리어 할 때 그 대구대학교 인테리어 교수님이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세련되게 이렇게 다 하셨는데, 그런데 우리가 여기 개척을 해보니까 그거를 좀 알아보는 성도들이 잘 없더라고. 그랬더니만도 그 밖에 저렇게 철장으로 저렇게 해놓은 것은 저기에 이제 세월이 흐를수록 녹이 슬면은 저게 햇볕에 이렇게 반사가 되어서 저기 녹이 반짝반짝하는 거 저게 멋스럽다고 일부러 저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저렇게 새 철장을 갖다가 저렇게 이제 해놓았는데 그 장로님들이 딱 알아보시더라고요. 서울에 계신 분들이 와가지고 그러면서 아, 목사님 교회가 너무 예쁩니다. 좋습니다. 목사님 힘을 내시고 목회 열심히 하십시오. 그렇게 이제 격려를 해주고 그렇게 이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힘을 얻고 정말 우리 교회 이제 좀 더 부흥이 되어서 좀 새신자들이 올 수 있도록 제가 이제 힘을 내서 더욱더 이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화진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우리 강영길 집사님께서 저기 동두천에 그 효담원이라는 그 큰 양로원을 인수함으로써 너무너무 이제 지금 인테리어도 하고 지금 너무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주일을 바쁠 때는 그 가까이에 있는 교회 가서 지키고 가끔씩 여기 화진교회를 오겠다. 자기가 화진교회 가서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자기는 화진교회를 떠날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멀리 가면은 오기가 참 힘들 텐데 그렇게 또 이 우리 교인들이 이렇게 또 줄어드는 걸 보고 제가 좀 이렇게 마음 한구석이 좀 걱정이 되었는데, 또 우리 이 김유석 집사님이 또 이렇게 따님을 데리고 이렇게 나와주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목사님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서 힘차게 복음을 전해라. 제가 이제 그런 음성으로 받아들이고 제가 이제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더욱더 이제 우리 목회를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오늘 이 본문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주셨지만 다시 한 번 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 예루살렘에서 성령 받기를 기다려라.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뜨겁게 기도할 때 다시 한 번 더 불과 같은 그런 성령 세례를 받게 되고, 거기서 제자들이 변화가 되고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교회다운 교회는 성령 공동체예요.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보냄받은 그곳에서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죽어가는 그 영혼들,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내 일터에서 죽어가는 그 사람들을 볼 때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그렇게 보냄받은 자로서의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왜 부활하셨습니까? 왜 죽음의 권세를 깨치고 부활하셨습니까? 교회를 탄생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십자가로 끝났더라면 교회는 탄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이 어둠에 갇힌 이 세상에서 인질로 잡혀있는 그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를 전초기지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평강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이 항상 주님의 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두려우십니까? 사업처에서 두려우십니까? 불안하십니까? 근심이 많으십니까? 성령을 구하십시오. 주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곳에서 내가 주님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날마다 성령을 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주님의 음성을 날마다 들으시고 성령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부활의 영으로 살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성령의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주님 내게 보내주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두려움에 떨지 아니하고 평강 속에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에게 불안과 근심에 쌓이지 아니하고 늘 주님의 평강, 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며 또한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셨사오니 우리가 보냄받은 그곳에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